어.
<laughs>
어, 비온데 나와 있어요.
세혁아 빨리 와라.
어, 비온 나와 있어.
우리가 늦었다.
어,
챙겼지? 여권만 챙기면 돼.
여권 어차피 여기 가방에 있어가지고.
어, 여권 챙기면 돼.
이 가방에 있는.
가자.
아까 좀 착하시잖아요.
이주민 계장 착하지. 이제 사람 좋아. 설마 한참 올라. 한참 올라.
오랜만에 만나서.
사원, 사원이요, 근데. 사원이죠.
계장? 아, 이주민 거의 저기 거의 뭐야.
사원이 완전 그 약간 밑에 있잖아요.
삼십구 번.
동욱이 형 왜 이렇게 빨라요? 형 왜 이렇게 빨라요?
어?
아, 동영이 이제 저를 찍어주려고
어.
어.
아, 역시
또 그런
각을 봐야지. 어, 죄송합니다.
세심한 배려, 디테일한 배려.
피디는 다릅니다.
아씨.
승진을 빨리 찾아라.
일단 시작부터 느낌이 좋다.
시작부터 시작부터 좋습니까?
비가 와서 약간 우중충했었는데 느낌 좋다.
승진 어딨지?
승진이 형 없어.
네?
아, 형 왜 이렇게 빨리 와요?
왜 먼저 들어와, 왜 먼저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형 왜 이렇게 빨리 들어왔어?
정신이 없다 보니까 아침부터 일이
어? 형 왜 이렇게 빨리 들어왔어?
와, 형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터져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어색한데?
앉아 앉아 앉아.
<laughs> 어색한데?
차린 거 없는데 앉아 앉아
아, 형이랑.
어색한데?
앉아.
어색한데? 형 커피 한잔 하시죠.
어, 그러자.
왜 이렇게 어색해?
커피 한잔 하시죠.
아, 어, 스몰 토크 중이더구만.
지금 아닙니다. 저 스몰 토크 아닙니다.
봐.
지금 승기 이제 머리에 지금 들어온 게 없을 거예요.
지금 박승진이는 별로 지금 개의치 않아 하는데 지금 박승진 <laughs> 지금 팔짱 끼고 있는 거 봐.
개, 개의치 안 하구나. 어, 라떼 나왔어요.
어, 라떼. Thank you.
와, 감사합니다, 형.
아, 아닙니다.
어, 좀 비싼 거잖아요. 바스쿠치 이거.
저 세우기가 샀어 이거.
어, 괜찮습니다. 네, 제가 살게요.
어.
형, 제가 한, 한 게 없어요, 이번 여행 때. 형, 커피로라도 형.
예, 과장님. 예. 어, 잠시만요.
아침부터
네, 용인, 평택, 화성, 양지요.
지금 바, 바쁩니다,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누구야?
신기한 거 발견했다.
어, 너무 맛있다 이거.
세우기가 좋아하는 짱구.
어?
아, 저거 저거 저거.
야, 승, 야, 승진아, 씨. 여기서 나, 여기서 나한테 flirting한 거야, 이거?
다이, 다이소 팔아, 다이소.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우리가 짱구 좋아한다는 얘기 하니까 딱 신고 왔네.
<laughs> 야, 씨, 야. 야, 동성한테 flirting은 좀, 동성한테 flirting은 좀, 동성한테 flirting.
flirting 아닙니까, flirting.
남녀 안 가리네.
음.
우리 조금 친해졌다 이제.
아, 그래요? 다행이다. 싶다, 승진아.
나가다야.
저 옛날 탔을 때 저, 저는 저 앞에 탔어요, 저 앞에.
아, 맨 앞에?
네, 저, 저기 앞에가 진짜 좋거든요.
왜 개꿀이지?
여기, 여기 말고 저 앞에, 앞에 그.
아, 저 앞에.
동욱이 형.
어.
형 한참 뒤에 계신 줄 알았어요.
우리 손이 빠, 손이 빠른 직원분 만나가지고 빨리 나왔어.
그러니까 나 한. 어, 진짜요? 아니, 나 형들 한참 뒤에 있는 줄 알았어.
어.
그래가지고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우리 여기 여기 비 파이브.
죄송합니다.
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잘 먹었습니다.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 뭐라 그거. 어려운데ごちそうさまでした. 잘 먹었습니다. 어렵잖아요.
그냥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면 되지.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一応鍵はふたつありますので、あと鍵の閉め方とか、ロックの仕方とか、ちゃんと説明しないと多分難しいと思うんで。
はい。あ、私、はい。はい。はい。はい。ああ、わかりました。
はい。まあ簡単ですけど、でも一応説明は、はい、する流れになってるんで。
あ、わかりました。
자,
와.
저렴하고 편리한 저거?
이거?
어. 진짜.
어, 그게 아니라 기타일 것 같은데?
기타인가? 사진에 미친 자.
형 사진샷 찍고 싶대.
어, 동욱이 안 보인다. 동욱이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이게 하나, 둘, 좋았어.
가자.
자, 여기 싹 돌면 싹 돌면 있어야 돼.
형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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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싹 돌면 있어.
아.
아,
해볼만한데?
에?
저 정도면 해볼만하지 않아?
근데 안에 사이즈가 중요해.
아, 안에 사이즈가 회전율이 중요한데.
어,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저게 한 시간이 될 수도 있고 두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자, 일단 좋아요, 일단.
와, 줄 서 있는 거 봐. 지금 두 시 반인데.
어, 진짜.
괜찮을지도?
이 사람들 저기 줄이야?
아,
아, 저기 줄인가?
아.
이게 길바닥이어가지고 길가라서 그런 건가?
한번 먹어보자.
아유, 좋아요.
평, 마, 맛없으면 평가 박하게 주면 되지 뭐.
콜.
<laughs>
<laughs>
아, 씨, 이게 아쉬운데요, 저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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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데 근데.
진짜 이, 이분이 아쉬운데, 이거?
어제 무슨 아.
しますね。こちらリブアイの、えっと、カツ丼で大丈夫ですか？
はい。はい。カツ丼。
カツ丼、カツ丼をよっつで大丈夫ですか？
はいはい。
はいはい.
間違いないですね。
예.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 우리는.
아, 형 물러설 거 없습니다.
낭떨어지 낭떨어지.
우리 언제부터 기다 웨이팅했어?
와, 네 시에 첫 끼를 먹고 네, 다섯 시에 첫 끼 먹게 생겼. <laughs> 와, 이럴 수가.
우리 몇 시에 일어났지? 네, 다섯 시, 네 시 반, 네,
야, 네 시에 일어났는데 네 시에 첫 끼 먹게 생겼어.
나 네 시 일어났어.
네 시에 일어났는데.
열두, 열두 시간 만에 첫 끼네.
와, 이럴 수가. 아이씨.
지금 웨이팅 한 시간 돌파.
아이씨.
이제 우리 차례다.
아, 원래 지금 원래 우리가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원래 우리가 앞이었는데.
어.
와.
내가 도전하스. 한잔 할까?
어.
저쪽으로 길게 있던데.
와.
미쳤어, 미쳤어.
잘 먹겠습니다.
먹어봅시다.
이거 들고 있어요? 이거 먹으면
우와.
우와. 겁나 맛있다. 우와.
와, 너무 맛있는데?
세 포함해봤자 육천 원밖에 안 했어. 일 인당 삼만 원, 삼만 원이 안 돼.
맞아.
이만 팔천 원밖에 안 돼.
이 정도면 삼만 원 충분하죠. 진짜 첫 끼 성공이다.
둘 다 완뚝이었어.
아, 너무 만족했어.
최고였어. 가자.
와, 형. 진짜 한 시간 기다린 보람이 있는 게
진짜 맛있었어요.
야,
진짜 정신 혼미해질 뻔했다.
인정.
너무 맛있어가지고.
평점 오 점에 몇 점?
저는 거의 오 점 줄 수 있을 것
와, 이거 오 점?
아니야,
같은데.
난 오 점, 나 오 점 줄 수 있어.
근데 한 번 이렇게 오 점 때리면 안 돼.
와?
더, 더 맛있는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어.
저는 저, 저희가 카레 시켰거든요.
어.
<laughs> 그거 일 점 일 점.
카레 <laughs> 카레 한 입 먹고 안 먹더라고요.
아, 카레 최악이야? 카레 최악이야. <laughs>
나 이거 한 사 점 삼 점.
사 점 삼?
어, 나중에 추후를 위해서.
그럼 전 사 점 오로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는 사 점 칠.
와, 진짜
고기가 근데 진짜 맛있어요. 고기가.
인정, 인정.
진짜 맛있어.
근데 봐봐, 생각해봐. 삼백오십 그램이잖아, 고기가. 우리가 얘기한 건데 삼겹살 우리 백팔십 그램 이 인분 먹으면 한국에서
응.
삼백육십인데.
아, 이만 원.
삼만 육천 원 이렇게 나오잖아.
그렇죠.
아, 이 인분 했을 때?
식당에서
이 인분 했을 때.
어, 그치, 그치, 그치.
먹으면, 식당에서 먹으면은 거기다 밥도 있지.
그치? 그럼
공깃밥 포함해야지. 공깃밥.
그러네, 그러네.
계란 포함해야지. 계란 포함해야지.
간장값도 있고.
간장하고 계란
어.
어.
공깃밥 포함해야지.
그 우리는 맥주 한 잔까지 했는데
어, 저도.
어.
일 인당 얼마야? 이만 팔천 엔?
이만 팔천 원 정도, 이만 팔천 원 정도 나왔죠.
이만 오천 원?
오만 오천육백 원이니까.
아, 첫 끼가 시작이 시작이 너무 좋은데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첫 끼 시작이 너무 좋은데요?
좋아, 좋아, 좋아.
기다리길 잘했다.
어.
맞지?
아, 진짜 뿌듯하다.
와, 오늘 여행이 좀 괜찮은데요?
느낌 좋다. 아, 갑시다.
이, 이 느낌 그대로 가자.
아, 너무 좋아요. 형, 저녁은 라멘이 가야죠.
아,
<laughs> 아니 고기가 우리가 고기 그 간하는 거 봤거든?
응.
진짜 두꺼워 고기.
어, 진짜 두툼한 고기야.
아, 간도 잘 돼 있어.
어.
어디, 어디로 가야 된다?
어디로 어디로.
우린 걸어가면 되는데 너 어디로?
너 전철 타야 될 거 아니야?
저는 일로 가겠습니다.
승진아, 이따 보자.
오케이.
이따 보시죠.
승진아, 이따 보자.
길 잃어버리지 말고.
온천 꼭 후기 남겨줘.
알겠습니다.
승진아, 이따 보자.
이따 보시죠.
응. 아니, 안 오, 안 오는 건 아니지?
이따 알겠습니다. 숙소에서 보나요?
매운 치즈 홍라면? 아, 그 아이도 있어요?
어.
그거 단종됐는데?
어, 있어. 아니야.
아, 아, 그 나주에서만 하나 보다.
홍사건 이름 바뀐 거야, 이름. 크리미한데 엄청?
근데 엄청 뭔가
이거 라떼 맞아요? 뭐 이게 라떼 맞아?
라떼인데 달콤한 냄새 나고 맞지?
오, 너무 달콤한 냄새인데?
원래 그 고소함이 그게 달하면 약간 달달한 맛이 나.
승준아 한입 해봐. 왜 왜? 아 찍게?
응.
어, 냄새 미쳤는데?
비싼 커피 한번 먹어보자.
먹어봐야지, 먹어봐야지.
우와.
달러?
굉장히 부드러워.
달러?
어, 달라 달라 달라. 마셔볼래?
어, 진짜 형 잘해.
뜨거워.
그래, 세 가지 맛 다 맛봐야지.
거품만 먹었어 지금. 안에까지 먹어야지.
넌 모르겠네. <laughs>
아니야 형.
어, 예, 맞다, 맞다.
오케이.
음.
괜찮죠 괜찮죠.
오케이, thank you.
어, 맞아.
이게 내 거 맞나 보다.
Thank you. Thank you. 아, 이게 아이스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다르다.
다르지?
미쳤다. 진짜 다르다. 뭐야?
그래서 좀 쉬자 이제.
응.
근데 이 기차가 언제 올지 모르니까. 앞에 걸 못 쳤다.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야, 나의 순발력 어때?
우와. <laughs> 지렸다.
어, 형. 형, 저도 어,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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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들어갈 때 찍어, 들어갈 때 찍어.
어, 들어가자. 나오고 좀.
야, 포켓몬 카페. 와, 그렇지.
세호가 여기야.
이거지.
근본 카츠네, 근본. 근본 이브이들. 어, 여기 근본이네.
어, 형, 이게 근본이야. 형, 이게 근본이지.
많은데.
응. 인기 많은 거 다 나갔을 때.
근본의 라프라스 가자.
음. 찐 근본이지.
누오도 이쁘게 하다, 누오.
누구?
누구? 누구야?
누오.
쟤,
누오.
누구?
쟤도 근본이에요?
누구도 이 세대니까 근본이지.
자.
아 그래? 이 세대는 모르겠네.
망나뇽은 있네.
장난이 없어.
좀 마음에 안 들고.
아, 진짜 너무 근본 없다. 이거 진짜 촛불이야.
근데 내가 원하는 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야.
응.
이건 별로 원하지 않고 일 번, 이 번 정도? 제발. 아, 그래도 그나마 평 쳤다.
두 번째요?
어, 예.
<laughs> 근본이라 근본이라 하면
이게 근본이지. 와, 이거 진짜 근본이네. 딱 서 있는 거 봐, 파일이.
와, 형 진짜 근본이다. 이게 근본이지. 형, 그러니까 가격도 막 올라가네.
딱 세트로 서 있네.
형, 제가 본 거북왕 중에 제일 거북왕 같다.
제일 거부감스럽다, 이거.
응, 제일 거북왕 같다.
저기 있다, 건물 위. 형 여기 있어요.
승지!
어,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야, 승진아, 거의 샤워하고 왔냐, 그냥? 그냥 샤워하고 왔냐? 왜 이렇게 빨리 왔어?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온천 더 안 하고.
형 가방 두 개씩 들고.
이케부쿠로 일 인자로 꼽히는 거.
아, 나 아까 그게 너무 쩔어가지고 기다리는 맛이 있더라고요.
아씨.
<laughs> 쩌는 쩌는 맛이 있었나?
기다려.
아, 근데 그게 진짜 저 화사적이었어, 맞다.
아까 차슈에 계란 추가했는데 계란만 추가해.
아, 차슈 빼고요? 네, 차슈. 아, 네. 형, 사진 어떻습니까?
아, 승현 좋다.
인스타 감성.
오, 진하다.
어우, 진해. 요.
엄청 진하다.
어우, 맵다.
매워?
드셔보실래요? 국물?
싹쓸이했습니다. 푸파도 아니고 이거 무슨. 여기 승지도 다 먹었구만.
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내일 많이 찍어. 내일 많이 찍어요. 세우가 정신 차려.
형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 가는 거야?
아니, 저는
아직 우리 하루는 끝나지 않았다.
저는 이제 귀 구글해야 될 것 같은데.
귀 가면 안 돼.
어, 귀 가, 귀 구글.
아, 무조건 가야지.
어, 사또, 사또, 사또.
어디 사?
뭐? 어, 진짜 존나 큰데, 사또.
와, 사또 씨.
와, 사또 개 큰데.
와, 씨.
사또 아까 레스토랑이었잖아.
사또 아까 그 저기 그 사장님이 계속 추천하는.
아, 패밀리 레스토랑. 한가득 사버렸다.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냐?
응.
파인애플 젤리.
아니, 아니, 아니. 저 형 얼굴 너무 잘 어울려.
야, 세욱이 어째서?
아, 승진아. 승진아, 이왕 김에 셀카도 한번 찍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